준수야, 오늘 풀 사이즈야, 풀 사이즈.
오늘 너무 좋은 차들만 하는데요?
월요일 또 우리 요즘 그냥 거의 텐션이 거의 최상위 등급의 차만 나오잖아. 형이 차 고르는 것만 벌써 몇 년째냐.
<laughs> 도사예요.
유튜브에 도사가 돼버렸잖아, 그치?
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딱 이제, 그치?
네. <clears throat>
지난주에 우리 몇 대 나간 줄 알아?
몇 대요?
많이 나갔어.
아, 그래요? 근데 왜 제 월급은 안 올라가요? <laughs>
자, 6만 킬로 탄 full size SUV 패스파인더 모델 보여드릴게요. 오늘 기대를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진행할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완전 풀 사이즈 수입 대형 SUV를 준비했습니다. 닛산의 패스파인더 모델 준비했고요. 얘가 오늘 여러분들 키로수가 단 6만 킬로밖에 안 떴고요. 힘 정말 좋은 이 대형급 SUV 찾으셨던 분들이라고 하시면 정말 좋은 선택이실 겁니다. 자, 먼저 프로필 안내 드리고 차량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6년 10월달 등록이고요. 주행거리가 너무 좋습니다. 63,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오일훼손 누유도 전혀 없고 사고 이력도 완전 무사고 아주 깔끔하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 닛산의 패스파인더고의 3.5 플래티넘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금액은 딱 1,000만 원 중후반대 준비했고요. 이 차량 옵션 정말 좋고요. 3.5 완전 힘 좋은 V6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또 준수 이거 패스파인더 처음 보는 차지?
네.
어떤 것 같아?
이거 사실은 저 차 이게 보기 전에 처음 보는 거면 검색하고 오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laughs> 패스파인더 검색을 했는데 그냥 게임밖에 안 나와요.
게임?
<laughs> 네.
무슨 게임?
메이플 스토리라고 거기 직업 이름이 패스파인더인데 근데 뜻이 길 찾는 자.
아, 메이플스토리?
이 차도 딱 그런 느낌 나요. 뭔가 멋있고 크고.
아, 뜻이 길 찾는 자야?
네.
그러니까 얘가 길을 만드는 거지. 그게 어떤 의미? 얘가 야, 도로에서 내가 가니까 니네들 길을 만들어라. 왜? 나는 완전 대형급 SUV고 4륜구동에다가 나 3.5야. 이런 느낌 아니야?
맞죠?
그냥 강한 힘을 갖고 있는 차고요. 얘가 뒤쪽에 보니까 견인고리도 달아놨어요. 준수 요번에 너 저기 봤지? 그 테슬라 광고 영상 봤어?
아니요?
픽업 트럭 포르쉐랑 두 개랑 쫙 광고 영상 딱 찍었잖아.
네.
근데 못 봤구나.
자료 화면 넣겠습니다.
자료 한번 넣어봐봐. 봐봐. 쫙 갔는데 포르쉐랑 그 사이버 트럭 있잖아.
네.
근데 사이버 트럭이 더 빨랐어.
네.
근데 뒤에 뭐가 있은 줄 알아?
뭐요?
뒤에 포르쉐를 한 대를 그 저기 견인고리로 해가지고 끌고 가면서 그거 이겼다라고 그냥 완전 난리 났잖아. 아, 그걸 못 봤구나. 자, 아무튼 이제 견인고리까지 이렇게 추가 장착을 해놨다라는 부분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옵션이야 뭐 360도 around view서부터 옵션 정말 좋습니다. 뭐 메모리, 양통풍 이런 건 다 기본이고요. 실내 베이지 컬러 6만 킬로 패스파인더 오늘 준비한 금액 1,850만 원입니다. 신차 출고 금액 약 5,200만 원 출고한 차 오늘 6만 킬로 달리고 얼마 감가됐죠? 정말 감가 심하게 먹은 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 헤드라이트가 너무 커요. 어때? 와, 이거 진짜 <laughs> 헤드라이트가 장난 아니야. 준수가 또 주차 잘 못하잖아.
네.
차 넣고 빼는데 힘들었지?
저 이거 못 넣을 것 같아요, 다시.
걸리면 그냥 바로 그냥 월급 날아가는 거야. <laughs> 자, 외관 컬러는 블루 색상이고요. 좀 연 블루입니다. 찐 블루는 아니고요. 느낌하고 색깔이 굉장히 좀 좋아요. 그래서 만약에 얘가 외관 컬러가 뭐 블랙이었다라고 하면은 블랙의 베이지다 좀 그랬을 것 같은데 블루의 베이지. 그러니까 좀 되게 색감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그리고 휠 타이어는 피렐리 타이어 올려놨고요. 잔여량은 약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20인치 휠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자, 와, 이 실내 베이지. 게다가 6만 킬로대, 예, 6만 킬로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실내 관리를 또 정말 깔끔하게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요 정도 연식에는 평균적으로 15만 정도를 타야 정상인데 6만 킬로대니까 이거 보세요. 안 탔어요. 네, 진짜 안 탔어요. 그래서 그냥 아마 서브차로 두시고 이렇게 운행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2열 진짜 공간 보여줘. 와, 그러니까 이 정도로 큰 차는 포드 익스플로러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예.
위에 썬루프예요?
선루프지. 이 선루프가 뒤쪽까지 이렇게 열리네. 와, 2열 너무 좋. 그리고 이 뒤쪽에 2열, 아, 열선까지도 올라가져 있고요. 문짝도 이렇게, 와, 진짜 커. 두껍고. 그래서 그리고 이제 뒤쪽, 타이어 다 좋은데요? 휠 타이어도 다 50% 이상 남아있고 위쪽에 roof rack, 네, 적용이 다 되어 있습니다. 자, 후면부로 넘어오시면 아래쪽에 이제 패스파인더, 뒤쪽에 4륜구동 플래티넘 있고 견인고리 이거 보이지? 이제 요걸로 뭐 요즘 뭐 다양하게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차량 타시는 분들 성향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캠핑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즐길 수가 있단 말이지. 근데 이제 견인고리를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사실 달려고 하면 비용인데 이미 달려놨으니까, 네, 여러분들 따로 돈 안 들이셔도 된다는 점. 자, 그리고 기본 전동 트렁크 공간 한번 볼래? 준수야?
뒤에도 의자예요, 이거?
의자지, 7인승이지. 뛰어 놀아도 되지 않겠냐?
이 정도면 트램펄린인데요?
아, <laughs> 거의 저기 올드 트래포드 축구장 같아.
<laughs>
어제 와, 손흥민 4대1로 이긴 거 봤어? 토트넘?
올드 트래포드? 형 맨유 팬이세요?
아니, 그건 아닌데
<laughs>
그냥 축구장처럼 넓어요. 네, 넓고. 오늘 그러니까 이런 차를 그러니까 6만 킬로 탔는데 금액이 1850이에요. 얼마 감가야? 퍼센테이지로 뛰면은 한 70% 감가 아니니? 60%, 70% 그치?
저 문가라.
아, <laughs> 뭔가? <laughs> 그치.
이따 계산기 눌러봐야 돼요.
나도 머리는 잘 안 돌아가. 자, 아무튼 1,850만 원입니다. 자, 실내 옵션 많기 때문에 옵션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V6 3.5. 와, 힘 정말 좋네요. 엔진 소음 상태도 너무 좋고 옵션도 뭐 꽉꽉 차져 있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진짜 좋습니다. 자, 이렇게 도어 쪽에 윈도우 버튼 있죠. 그리고 메모리 기능 1단, 2단. 그리고 왼쪽에 버튼도 많은데요. 이제 VDC 기능, 열선 트렁크, 그리고 후측방 센서, 전동접이 이런 부분들 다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전동 시트. 그리고 뭐 여기 왼쪽에 뭐가 있냐? 아, 요거 계기판 조향. 이제 왼쪽에는 볼륨 버튼 있고 크루즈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무엇보다도 키로수가 63,000이라는 게 정말 마음에 듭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상단에는 이렇게 차량에 선루프 올라가져 있고요. 이제 듀얼입니다. 파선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그 디스플레이를 딱 보여주셔도 360도 어뷰 and 후방 카메라까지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비상등 엔진 스타트 버튼에서부터 이제 이쪽으로 양쪽 버튼 올라가져 있고요. 그리고 CD 플레이어, 볼륨 버튼, 양쪽으로 이제 에어컨 공조기 버튼까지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이렇게 양통풍이에요. 양통풍 메모리 360도, 이게 또 고급차의 기준이란 말이죠. 요거 세 가지 다 옵션 올라가져 있고 4x4 이렇게 사륜구동이 가능한 부분이라고 설명을 드려보면서 오늘 실내는 이렇게 좀 마무리 해볼게요. 근데 진짜 실내 상태가 너무 깔끔해요. 베이지 시트라고 하기에는 진짜 차 관리는 진짜 병적 관리를 하셨다는 느낌이 팍팍 들면서, 이제 패스파인더 모델 이제 대형급 SUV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요, 정말 구미 단계는 6만 킬로대, 금액 1850. 자, 이렇게 오늘 패스파인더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닛산의 패스파인더입니다. 금액 1,850만 원. 정말 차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저희는 도이치에 있고요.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친절 상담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